기본적인 성격이 저는 순종적으로 이제 늘 자라왔기 때문에 아버지한테 무슨 대꾸조차 못해요. 근데 아내는 할 말 다 하는 이런 직설적인 성격이에요. 그죠? 솔직하고 그 모습을 아버지한테 보이니까 아버지는 완전히 이제 당황하신 거예요.
신인류.
뭐 이런 애가 다 있냐고. 그다음에 바깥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집을 자주 비우잖아요. 그런 것들을 못마땅한 걸 저한테 계속 이제 얘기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왜 자꾸 나가니? 무슨 일이니? 언제 들어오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걸 뭐 나름대로 밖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해명하면서 이제 관계가 이제 맺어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왜?
왜?
저희가 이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최근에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최근에 와이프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그때 전국을 돌면서 마케팅을 가르쳐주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자가 밖에서 그러니까 오랫동안 일하는 거를 못마땅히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가족 다 같이 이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건데 왜 우리 아버지는 나를 인정을 안 해주시지? 하면서 이게 아빠가 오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이렇게 게이지가 차고 있었던 찰나였죠.
그래서 맞받아치기 시작한 거예요, 얘기를.
제가 밖에 나가서 외도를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열심히 일하다가 녹초가 돼서 집에 들어오면 난 가족들한테 응원을 받고 싶지 이렇게 질책을 받고 싶지 않다. 근데 아버지가 거기서 화가 나신 거예요. 오, 막걸리병을 저한테 집어던지셨어요.
어허.
너는 내 며느리 될 자격이 없다 이러면서 막걸리병을 저한테 집어 던지셨어요.
아, 세시다. 강성이시다.
근데 딱 피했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가만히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거기서 뭐. 아버지 왜 그러세요? 막 하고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야지. 아유, 답답하 진짜. 짐 싸서 나오지는 못할 망정.
제가 거기서 어떻게 하겠어요라는 말을 너무나 당당하게. 뭐가 문제야?
아니 뭐 생각 자체가 아버지 왜 그러세요? 이 말도조차 그럴 수도 없고 그런 생각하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완전 주눅 들어있네.
저 표정과 저 대사가 저분의 모든 걸 얘기해 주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냥 저는 이제 피신을 시켰죠, 이제.
아내를 피신시켰다고.
와이프 그냥 저로 가라고 그냥 가고 거기 더 이어지면 큰 사단이 날 것 같아가지고.
결국 너 나가라! 그래서 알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이러고 나왔어요. 며칠 뒤에 짐 싸서 방 잡고 진짜 나갔어요. 오페스타 잡아가지고.
짐 싸서 나갈 때는 남편분 있으셨어요, 그때?
제가 뭐 집 날라줬죠, 뭐.
미치겠다.
예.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그게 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집에 집사네요, 집사 그냥.
집사.
본인이 결혼했잖아. 뭘 날라줘. 택배 서비스야.
그게 역할이라고 생각했어.
모지렘이야 정말.
정말 다양한 사연들이 있구나.
나중에 이제 상황을 차차 해결해 나가자 저는 이런 주의였죠.
그래서 엄청 남자답지 못해 보였고 책임감도 없어 보였고 내가 이런 남자를 믿고 어떻게 평생 살아?
맞아.
라고 생각도 들었고 못 살겠더라고요.
그치, 저런 생각 들지.
애도 없겠다. 빨리 갈라서자.
이혼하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때.
네.
바로 그냥 법원 갔어요. 그냥 바로 법원 가서 이혼 서류를 작성해서 제출을 바로 하고 그 이후에 이혼을 딱 도장을 찍게 되고 서류상으로 이제 남남이 됐죠.
끝났네.
그 4주 안에 돌이킬 수 없는 성격인 걸 제가 알아서 더 롱텀으로 좀 더 길게 길게 가져가서 내가 상황을 반전시키게끔 하자.
먼저 이혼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2보 전진을 위한 진짜 1보태네 진짜. 오, 근데 대단하게 되게 큰 오픈 마인드다. 와. 아메리칸 마인드인데.
아버지가 워낙 강성이니까 이혼 정도는 해야 아버지도 충격을 받고 아, 내가 아들 인생을 망쳐놨다 이렇게 약간 좀 약간 꺾일 거라 생각할 수도 있어.
마음도 있어.
아, 남편분이 좀 답답은 한데 귀여우시네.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그때 아내도 자기 사업차 일산으로 갔고 그러고 나서 저도 그 회사를 아예 옮기면서 이제 구미라는 곳으로 내려갔고 거리상으로 이제 이렇게 400km 정도 떨어져 있었고 그걸 한 1년 정도 금요일 날 퇴근하면 구미에서 일산까지 열차 타고 올라갔죠.
이혼했는데.
대중교통을 타고 계속 매주 오니까 이게 처음에는 그래 하다 지치겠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가 이게 8개월 <laughs> 이렇게 지속되니까 진심이구나 이게 딱 느껴지면서 마음이 갔던 거죠.
진짜 계획이었네. <laughs> 이혼이 정말 계획이었어. 오.
아이고, 기준이.
그래서 다시 재혼을 해서 아기를 잘 가졌네요.